소리 나?
아이고,
소리 나냐고.
다시 켰어. 잠깐만. 어, 이제 소리 나.
아, 오래간만에 큰일 났네. 네, 안녕하십니까. 사직생화입니다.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저희가 일주일 동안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일주일 동안 쉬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날씨가 아직은 많이 풀리지 않았지만 저번, 저번 주보다 좀 낫잖아요. 그죠? 저번 주보다 좀 낫기 때문에 네, 포장 꼼꼼히 해서 오늘부터 이제 다시 발송을 할 생각입니다. 아, 오늘부터 다시 영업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쉬는 동안에 어, 저희가 두 가지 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채널은 이제 카카오톡입니다. 카카오톡에다가 어, 그 카카오톡 딱 메인에 들어가시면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이게 돋보기 있죠. 돋보기 찾는 거. 거기다가 사직생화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저희 사직생화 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에 사직생화하고 괄호치고 온 해가지고 제가 뭐 해바라기 들고 있는 거 일단 사진 올려놨습니다. 그거 기업 카카오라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걸로 주문 주시기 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지금 이제 제가 문자로 받다 보니까 이게 혼자 문, 주문을 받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카카오톡 같은 거는 이제 컴퓨터로 이제 로그인해서 다른 분들도 이렇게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톡으로도 주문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가 쇼핑몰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사직플라워라고 해서요. 어, 주소는 S A J I K F L O W E R 점 com 예, 사직플라워인데 이제 댓글창과 제 사이트 그 유튜브 홈에 그 사이트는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아직 저희가 오늘 일주일 동안 꽃을 안 사고 거의 다 이제 있던 건 다 소진했고요. 오늘 새로 다 사서 아직 업데이트가 거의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사직플라워라는 그 사이트를 이용하셔서 어, 주문을 좀 더 편리하게, 지금은 또 저한테 문자 주시고 여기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저도 편하고요. 어쨌든 그렇게 받을 수 있도록 요번 주 계속 이제 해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네, 돌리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는 아, 그, 그 사직플라워는 카페이십사에서 임대형 쇼핑몰이고요. 어, 비회원, 회원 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그냥 그 비회원 구매 이렇게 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직플라워 점 컴에 들어오셔서 꽃 선택하신 다음에 그냥 카트, 카트 장바구니 담은 다음에 한 번에 buy 사시면, 네, 사기 누르고 뭐 이름, 주소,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신용카드하고 이런 건 연결을 안 해놔서요. 거기는 어, 계좌이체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계좌이체, 제, 제 계좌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 계좌번호로 계좌이체를 하시면 제가 그 들어온 금액을 보고 어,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저번 한 주 동안 카카오 채널 사직생화 만들고, 그리고 임대형 뭐 쇼핑몰, 임대형인지 뭐 하여튼 카페이십사에서 사직플라워 점 컴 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어서 네, 주문하시기 좀 더 편하게, 저도 주문받기 좀 편하도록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번 주 동안. 그리고 이번 주부터 두 채널과 문자를 통해서 주문을 네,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네, 꼼꼼하게 포장해서, 요번 주 추우니까요. 꼼꼼하게 포장해 가지고 잘 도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저희가 택배사도 바꾸었습니다. 이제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어, 오늘부터 다 바꾸어서 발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바꾼 이유는 이제 토요일 발송이 되고요. 그래서 일요일 도착 가능하기 때문에 바꾸었고, 그리고 또 뭐 임시 공휴일 이런 날도 다 발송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이점 때문에 씨제이로 일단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문자, 아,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사직생화, 그리고 사직플라워 점 컴, 아직 요건 주소를 아직 모르시잖아요, 그죠? 나중에 올릴 텐데 뭐 좀 저녁 늦은 시간에 주문 주시기에는 이제 사이트가 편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아, 빨리, 어, 꽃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어, 요번 주는 뭐 아직 이제 좀 있으면 졸업시장이 다시 시작할런지 아직은 좀 조용합니다. 가격이 이제 처음부터 비탈, 비탈입니다. 비탈. 네, 이 집 상품입니다. 좋은 거, 좋은 거 샀고요. 네, 한 열 송이 사시면 칠천 원. 요거 칠천 원. 열 송이 사시면 칠천 원 할 거예요. 그리고 전하고 똑같이 이렇게 오십 송이, 오십 송이 맞나? 다섯 단. 비탈은 다섯 단 하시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각 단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한 단 하시면 칠천 원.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하품 아닙니다. 하품 아니고요. 상품으로 샀습니다. 일단. <coughs> 네, 그 다음에 아쿠아, 아쿠아 핑크, 핑크 장미입니다. 핑크 장미 열송이, 핑크 장미 열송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아, 잠깐만.
왜, 왜?
아, 제가 전화가 오면 이제 이 유튜브 말 소리가 갑자기 안 들리기도 해서요. 제가 전화기를 꺼놨습니다. 생각해 보니까 문자를 하실 수 있네요. 그래서 다시 켰습니다. 방금 전에. 혹시 방금 전에 문자 하신 분들은 다시 문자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화기 꺼져 있으면 문자가 오나요? 아, 그거 잘 모르겠네. <laughs> 하여튼 아쿠아. 네, 아쿠아, 아쿠아 했죠. 아, 아쿠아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팔천 원, 아쿠아 팔천 원. 네, 오늘은 크게 장미값이 팔천 원, 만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아쿠아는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 리바이브, 리바이브는 아쿠아보다는 약간 연한, 어, 꽃이고, 네, 리바이브는 요렇습니다. 리바이브는 만 원입니다. 리바이브 머리가 아쿠아보다 훨씬 크죠? 네, 리바이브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브루트랍니다. 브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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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트. 네, 브루트 장미 색상, 색감이 어떻게 보지? 네, 일단 요런, 요런 색감, 요런 색감인데 약간 브루트 핑크, 연핑크, 아주 연한 핑크, 브루트. 브루트는 팔천 원, 팔천 원입니다. 자, 노란 장미 타라. 노란 장미 오늘 두 가지 들어왔어요. 노란 장미 타라. 타라, 타라는 만 원입니다. 노란 장미는 만 원. 노란 장미는 만 원입니다. 타라 만 원. 그 다음에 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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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라는 팔천 원. 헤라는 팔천 원입니다. 헤라 팔천 원. 헤라 팔천 원. 그 다음에 초이스, 초이스, 복색, 초이스 복색, 초이스, 네. 저는 향이 좋은데, 네, 초이스 복색 장미 열송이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젤, 하젤, 하젤이 색감이 어떤가요? 네. 머리는 뭐 그냥 평범한 사이즈, 별로 안 큽니다. 어, 네, 하젤 팔천 원입니다. 한 단 팔천 원, 열송이 팔천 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밀리아. 주밀리아는 좋은 집 거 샀습니다. 요거 약간 눌렸네. 좋은 집 거 샀습니다. 요런 거 예쁘죠? 요거는 이제 물이 좀 올라야겠어요. 물이 좀 내렸네. 하여튼 열송이, 얘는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 산 장미 중 가장 비쌉니다. 만 이천 원. 주밀리아도 두 집 걸 샀어요. 이 집이 약간 머리가 더 크네요. 머리가 약간 더 큰데, 네, 어느 게 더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앞에 꽃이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둘 다 비슷하게 샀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슈가밤. 슈가밤은 머리가 크고, 어, 향이 슈가, 설탕 향이 납니다. 아주 강한 향이 나는, 네, 슈가밤. 슈가밤은 만 원입니다. 슈가밤 만 원. 주밀리아는 아까 전에 만 이천 원. 네. 그 다음에 아이보리, 아, 그레이스 켈리. 예, 그레이스 켈리. 요 핑크는 피면서 사라지는 백장미입니다. 그레이스 켈리 만 원입니다. 그레이스 켈리 만 원입니다. 그레이스 켈리 만 원. 그 다음에 네, 오늘은 이제 사바나. 사바나더라고요. 보니까 하젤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사바나. 사바나에다가 취, 앞에다가 파란색 스프레이 물감 뿌린 거, 네, 염색 장미라고 할게요. 파란 염색 장미. 가격은 어디 갔냐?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그리고 방금 전에 어, 슉 뿌리기 전에, 염색하기 전에 사바나입니다. 사바나. 사바나도 팔천 원, 아이보리색입니다. 팔천 원, 팔천 원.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프레이 장미는 두 가지 들어왔는데, 요거 하나, 요거는 이제 핑크 센스, 핑크 센스입니다. 핑크 센스. 어, 핑크 센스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핑크 센스 만 이천 원입니다. 열 대 정도 되고요. 핑크 센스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이벳, 이벳, 얘도 핑크네. 이벳, 얘가 양꽃은 더 많아요. 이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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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벳은 만 원입니다. 이벳은 만 원입니다. 핑크센스는 만 이천 원, 이벳은 만 원입니다. 자, 그 노란 장미 하나 더, 골드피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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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피쉬도 만 원, 타라도 만 원, 노란색은 다 만 원. 그 다음에 만다라, 만다라, 만다라도 살짝 핀, 피면은 상당히 뭐라고 해야 되지? 활짝 피는 꽃입니다. 만다라 만 원입니다. 만 원. 네, 때도 좋고요. 머리도 좋습니다. 만 원.
어, 요까지 이제 장미. 장미는 오늘 스프레이 두 가지 들어왔고요. 나머지 주밀리아, 주밀리아가 만 이천 원, 그리고 핑크센스 스프레이 장미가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대부분 팔천 원이었고요. 만 원짜리 가끔 있습니다. 어, 자, 이제 다음 금호초입니다. 금호초. 금호초. 뭐 물론 이만큼 자르겠지만 금호초는 오늘은 육천 원. 금호초 육천 원입니다. 화이트, 금호초 화이트 육천 원. 리시안셔스, 리시안셔스가 어, 두 가지를 샀는데요. 둘 다 핑크밖에 못 샀네요, 오늘. 핑크, 핑크를 샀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하나는 핑크센스, 하나는 뭐 하여튼 두 가지 조금 다르죠. 색상이 폈을 때가 약간 다르구나. 하여튼 뭐 꽃양하고 떼길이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크 체리, 스토크 체리, 스토크 체리, 스토크 체리, 스토크 체리는 칠천 원입니다. 스토크 체리 칠천 원. 스토크 얘는 마린이랍니다. 마린, 마린 맞나? 마린, 마린, 마린. 오랜만에 연보라, 그냥 보라에 가깝네요. 마린, 마린도 칠천 원입니다. 네, 마린도 칠천 원. 마린도 칠천 원입니다. 뭐 요 정도 묶여 있습니다. 체리도 그렇고. 음, 그 다음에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요만큼은 아니고요. 다섯 송이, 다섯 송이가 한 단입니다. 해바라기는 다섯 송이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만큼이 한 단이 다섯 송이입니다. 해바라기 다섯 송이에 칠천 원, 칠천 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해야 되냐? 아, 미니 거베라, 큐미니, 큐미니.
뭐?
어, 아니.
하나만.
네. 두 가지가
아니, 아니, 하나만 랜덤으로.
색상이 좀 다른데. 네, 거베라는 이렇게 렌 섞여 있는 걸로, 섞여 있는 걸로 두 묶음 샀습니다. 어, 가격은 조금 내려서 이제 한 단 사시면은 육천 원, 그리고 이제 세 단을 세 단 사시면은 오천 원, 각 단 오천 원, 다섯 단 이상 사시면 각 단 사천 원입니다. 큐오미니 거베라는 다섯 단 이상 사시면 각 단 사천 원, 한 단 사시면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소국, 금수, 금수, 노란 소국입니다. 노란 소국, 노란 소국 어디 갔지? 가격? 아, 팔천 원입니다. 금수는 팔천 원, 팔천 원. 포드, 포드 얘는 좀 작은 거 샀어요. 좀 길이도 작고 좀 작네요. 포드 색상은 뭐 요렇게 약간 노란빛이 나네요. 여기는 안 나나? 약간 납니다. 피면 약간 노란색 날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좀 작은 거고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금수, 아니 포드 육천 원. 네, 디스버드, 디스버드 여섯 송이네. 뭐 얘는 그렇게 크진 딱 적당한 크기. 디스버드, 디스버드. 이게 핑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보라인 줄 알았는데 디스버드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구천 원. 그리고 디스버드 옐로우, 옐로우도 새로 샀는데 얘는 머리가 꽤 크죠. 얘도 구천 원입니다. 오늘은 구천 원. 얘는 다섯 송이네요. 아까 얘는 머리는 약간 작았지만 여섯 송이 있네요. 네, 그 차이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안개, 안개, 안개 오버타임입니다. 안개 오버타임, 안개 오버타임, 안개 오버타임이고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한 단에 만 삼천 원. 자, 다 해갑니다. 아닌가요? 자, 조디에 국산이고요. 조디에 핑크, 조디에, 조디에는 만 원입니다. 만 원. 조디에 핑크 만 원. 어, 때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제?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라넌큐러스가, 네, 라넌큐러스 핑크, 노랑, 화이트 뭐 이렇게 세 가지밖에 안 샀네요. 길이는 길이감은 다 있습니다. 오늘은 짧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라노는 어, 한 단 사시면 만 원, 색상 한 단 사시면 만 원, 그리고 세 단 이상 랜덤 색상으로 사시면 각 단 구천 원 하겠습니다. 각 단 구천 원. 네, 세 단 이상 사시면 구천 원, 각 단 구천 원, 한 단 사시면 만 원. 네, 어, 또 가네.
주황. 우와. 네, 메리아. 메리아입니다. 메리아는 연핑크, 뭐 주황 같은 색도 있고 밑에 진한 핑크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마, 메리아도 이제 한 단 사시면 오천 원, 세 단 사시면 각 단 사천 원, 다섯 단 이상부터는 각 단 삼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알스트로메리아 다섯 단 이상 사시면 각 단 삼천 원, 한 단 사시면 오천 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튤립. 튤립은 노란색밖에 안 샀네요. 오늘 제가 노란 튤립, 노란 튤립 어, 만 이천 원입니다. 노란색 길이도 상당히 좀 길고요. 깁니다. 네, 기네요. 네, 튤립은 한 가지밖에 없고, 그 다음에 뽀삐, 뽀삐, 뽀삐를 한번 사봤어요. 네, 뽀삐. 요게 피면은 양, 이게 양귀비, 양귀비죠. 예, 뽀삐, 뽀삐가 사천 원, 한 단에 사천 원입니다. 피면은 종이꽃 같은 애가 나오죠. 그 다음에 뭐죠? 어, 스타치스. 네, 스타치스 연핑크죠. 연핑크. 스타치스 연핑크 칠천 원. 스타치스 연핑크 칠천 원입니다. 스타치스 연핑크 칠천 원. 그리고 디디, 디디 어디 갔냐? 네? 나 여기 냅뒀는데. 아, 여기 있구나. 디디, 디디스커스. 디디스커스도 핑크를 샀네요, 제가. 핑크. 핑크 이렇게 여기 거의 몽우리고 지금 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디디스커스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디디스커스 핑크 칠천 원. 마지막 마트리카. 마트리카입니다. 마트리카는 좀 제가 보기에는 많이 묶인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네, 제가 얘는 이제 얼마냐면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네. 네, 오, 요, 요까지. 네. 어, 꽃이 많이 없어가 거의 저희가 일주일 쉬면서 꽃을 거의 다 없애버려 가지고 새로 종류별로 많이 사야 되는데 또 많이 산다고 샀지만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어쨌든 오늘 가지고 있는 꽃은 요 정도 있고요. 어, 저번 주에 팔다가 남은 꽃은 소국 남아 있습니다. 소국.
소국은 네, 보시고요. 아니다 싶으면 안 사셔도. 근데 소국은 워낙 오래 가는 꽃이고 냉장고에 있다 보니까 요거 장미 소국, 그리고 일월 소국, 일월 소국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일주일 된 겁니다. 일주일. 일주일 된 거 남아있던 거. 네, 가격은 제가 전에 팔던 가격에서 좀 낮춰서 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아, 루스커스, 루스커스는 오래 가는 거 아시죠? 루스커스 있고요. 그리고 유칼립투스가 오늘 한 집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많이 적어야 되는데 하여튼 오늘 못 샀습니다. 다음에는 유칼립투스 꼭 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아, 갑자기 말이 안 되네요. 네. 네, 여기까지 오늘 꽃 소개 끝났고요. 어, 필요하신 꽃들 이렇게 메모, 아니, 보셔놨다, 눈여겨 보셨다가 나중에 어, 문자, 그리고 카카오톡의 사직생화, 그리고 사직플라워 닷 컴 쇼핑몰 세 가지 중에서 편리한 쪽으로 하셔서 주문을 주시면 네, 저희가, 저희가 세 시까지 들어온 주문을 오늘 소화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오늘도 뭐 한번 해볼게요. 근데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는 좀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네, 재고가 어, 넉넉하게 꽃을 아주 많이 샀으면 좋겠지만 또 그렇지 못한 게 또 꽃입니다. 꽃은 남으면 또 이게 수명이 짧다 보니까 저희가 그렇죠. 어, 값어치도 떨어지고, 어, 힘든 상황이 만들어져서, 어, 꽃 양을 적당히 사야 되는데 그 적당히 사다 보니까 항상 이게 꽃 재고가 뒤에 두 시 반 넘어서 이제 주문 주신 분들은 재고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 없도록, 어, 노력할게요. 주문 주시고, 아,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안녕히 가십시오. 어, 댓글은 제가 오늘 못 읽겠습니다. 오늘 뭔가 지금 일주일 만에 해가지고 좀 걱정도 많이 되고요. 주문이 들어올런지 안 올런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참 기네요. 그리고 카카오톡으로도 이제 문자를 받고, 그리고 이제 쇼핑몰도 할 건데, 아, 쇼핑몰도 이제 오늘 지금 아마 들어가셔도 뭐 몇 개 안 올라가 있을 겁니다. 오늘 이제 들어온 꽃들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작업 끝나는 대로 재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